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맹꽁이 주꽁이입니다. 이번 종목은 팬오션입니다. 이 종목도 유튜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이거나 다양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제가 관심을 가진 계기는 단순합니다. 예전에 이 주식이 핫 이슈였던 적이 있었죠. 여러 명을 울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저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다가 최근에 국민연금이 매수하고 있고 환율 등 해운주 관련해서 이야기거리가 많길래 알아보았습니다. 팬오션 슬로건은 아주 거창합니다. 우리가 나르는 것은 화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입니다. 팬오션 기업 현황을 보겠습니다. EPS 주당순이익 1,028원, 주요 주주의 국민연금공단이 있습니다. 기업 개요에 컨테이너 화물 운송 서비스, 탱커선 서비스, LNG 운송 서비스, 이것 관련해서 미국 상황이나 우크라이나 전쟁 등 요 근래에 전망이 좋지 않다는 뉴스 기사가 많이 보입니다. 모든 상황이 언제까지나 이어지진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좋아질 텐데 그 타이밍을 찾아내고 얻는 것이 운이자 실력이겠죠. 투자 의견은 매수의 목표 주가는 9,491원, 투자회사 중 대신증권의 목표가는 8,800원입니다. 매출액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21년에는 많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최근 2년에는 배당 성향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시면 2007년과 2008년에는 화려하다 나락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저도 이때쯤 주식을 시작한 터이라 아주 많은 뉴스를 접했었죠. 최근 5년 주봉을 보면 살아나는 듯 하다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5월 30일경부터 쭉 빠지고 있습니다. 대신증권의 목표가 제시일은 6월 2일이었는데 현재까지 수정은 없습니다. 241선과 매물대는 약 6,500원 부근입니다. 모든 이평선들이 어지럽게 얽혀 있습니다. 일단 현재 가격에 한 주에서 10주 매입하여 시야를 밝혀두겠습니다. 빠지면 어디까지 빠질지, 기술적 반등이던 시장 회복이던 언제쯤 반등하는 모습을 보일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올해는 넘기지 않기를 희망해봅니다. 주꽁이가 경제활동을 그만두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식을 추천하거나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언제나 항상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신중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꽁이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매입의 이유, 앞으로의 계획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 실패를 기록함으로써 실패를 줄이고자 함입니다. 여러분들은 실패보단 성공이 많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